대단한 일이 미국에서 벌어졌습니다. 자신은 그저 조용한 유학생일 뿐이라 생각했던 한 한국 청년이 낯선 땅 미국 세계 최고의 교육기관 한가운데에서 그는 조심스럽게 한국 교육 이야기를 꺼내놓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죠. 그날 발표가 미국 교육계를 뒤흔들고 수많은 아이들의 교실을 바꿔놓게 될 줄은요. 오늘은 그 작은 목소리가 만든 놀라운 변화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조용하지만 강했던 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한국에서 초중고를 다니고 서울에서 대학을 졸업한 뒤 지금은 미국 매사추세츠 공대에서 교육공학 박사 과정을 밟고 있는 김태윤이라고 합니다. 처음 미국에 왔을 때만 해도 이런 날이 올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하버드, MIT, 스탠퍼드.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웅장해지는 학교들. 그 안에서 공부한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자부심이 넘쳤죠. 하지만 어느 날 제게 작은 발표 기회가 생겼습니다. MIT에서 열리는 국제교육기술 컨퍼런스였고 각국의 교육 혁신 사례를 공유하는 자리였어요. 그저 짧게 소개나 하고 내려오면 될 줄 알았는데 그날 회의장 분위기는 전혀 달랐습니다. 저는 평소처럼 노트북을 열고 한국 교육의 변화 과정을 차근차근 설명했습니다. 단지 잘했다가 아니라 어떻게 잘했는지를 수치와 사례로 보여주었죠. 처음엔 대부분 무심한 표정으로 앉아 있었어요. 미국, 핀란드, 영국에서 온 교수들과 관료들. 그 사람들의 눈빛이 발표 중반부터 서서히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보여준 자료는 단순한 기술 소개가 아니었습니다. 한국이 어떻게 디지털 교육을 전국적으로 도입했는지, 농어촌과 도시의 학습 격차를 얼마나 줄였는지, AI 기반 평가 시스템이 어떻게 공교육을 바꿔놓았는지를 구체적인 수치와 함께 정리했어요. 저는 종종 교육을 말할 때 혁신이라는 말을 쉽게 쓰는 게 조심스럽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변화가 아니었어요. 시스템 자체가 완전히 뒤바뀐 거였죠. MIT 교육정책연구소의 로버트 존슨 박사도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미국 교육 시스템의 상징 같은 인물이었어요. 발표가 끝나고 로버트가 갑자기 제 쪽을 뚫어지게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었죠. 김태윤, 도대체 한국은 이걸 어떻게 한 겁니까? 그의 눈엔 놀라움과 당혹감이 동시에 묻어 있었습니다. 저는 조금 웃으며 어깨를 으쓱했죠. 정말 필요한 일이었으니까요. 선택지가 없었거든요. 그날 이후 저는 그 컨퍼런스장에서 본 눈빛들을 잊지 못합니다. 누군가는 충격을 받았고 누군가는 자존심이 상해 있었으며 어떤 사람은 감탄을 숨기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순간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야기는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것을. 로버트 박사의 질문 이후 회의장 안엔 묘한 정적이 흘렀습니다. 제 발표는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그 짧은 질문 하나가 공기의 무게를 바꿔놨죠. 저는 잠시 숨을 고른 뒤 다시 화면을 넘겼습니다. 그 다음 슬라이드에는 한국 공교육의 디지털 전환 과정이 정리돼 있었어요. 한국은 전국 모든 초중고에 단일 학습 플랫폼을 도입했습니다.
도시든 시골이든 모두 같은 시스템을 사용하죠. 교사들은 수업 중 실시간으로 학생들의 이해도를 확인할 수 있고 AI는 학습 패턴을 분석해서 맞춤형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제 말에 몇몇 사람들이 고개를 갸웃했어요. 정말 전국 단일 시스템이라고요? MIT 쪽 한 연구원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학교마다 시스템이 다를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죠. 당연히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불가능하지도 않았어요. 한국은 위기가 닥칠 때마다 시스템을 정비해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가능했죠. 이어서 사교육 의존도에 대한 그래프를 보여주었습니다. 디지털 공교육이 확산된 뒤 학원에 가는 시간이 줄었습니다. 주당 평균 2.7시간. 특히 농어촌 지역에서는 학원 접근성이 낮았기 때문에 이 시스템의 효과가 더욱 컸습니다. 그제야 회의장 맨 뒷줄에서 무언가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노트북을 덮는 사람도 있었고 뭔가를 급히 메모하는 사람들도 눈에 띄었습니다. 눈빛들이 달라졌습니다. 제가 데이터를 넘길 때마다 좌중의 공기가 점점 더 진지해졌죠. 그 중엔 미국 교육부의 기술정책 담당 부국장도 앉아 있었는데 발표가 끝나기도 전에 노트를 덮고 제 얼굴을 뚫어지게 바라봤습니다. 마치 뭐라도 물어보고 싶다는 눈빛이었어요. 그 순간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 어떤 파문을 일으키고 있는지. 제가 마지막으로 보여준 슬라이드는 AI 기반 평가 시스템이었습니다. 학생 개개인의 데이터를 분석해서 그 학생이 어디에서 막히고 있는지를 정확히 짚어주는 기술이었죠. 그 화면이 나오자 MIT 교육공학 연구소의 실비아 교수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김태윤, 이건 단순한 교육 보조 기술이 아니네요. 이건 교육의 근본을 바꾸는 방식입니다. 저는 작게 웃었습니다. 그래서 경청해 주셨던 거겠죠. 그날 저는 처음으로 미국 교육계가 진심으로 누군가의 발표에 놀라는 표정을 봤습니다. 그리고 저 자신도 놀라고 있었어요. 한국 교육 이야기가 이토록 깊게, 이토록 빠르게 미국 교육 심장부를 흔들 수 있다는 사실에 사람들이 조용해졌습니다. 모두가 스크린을 보고 있었지만 시선은 저에게 쏠려 있었어요. 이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꺼낼 차례였습니다. 그 순간 제 안에서 조용히 끓던 자부심이 올라오더군요. 저는 말을 이었습니다. 한국은 이 모든 교육 시스템을 단기간에 만든 나라가 아닙니다. 한 번의 계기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요. 사실은 세 번의 큰 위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교육은 새롭게 태어났죠. 첫 번째 슬라이드를 띄웠습니다. 제목은 1997년 외환위기. 회의장 일부에서 아 하는 소리가 작게 나왔어요. 1997년 한국은 국가 부도의 위기를 겪었습니다. 많은 기업이 문을 닫았고 청년 실업이 심각했죠. 그때 한국 사회는 교육을 다시 보기 시작했습니다. 시험 점수 위주의 교육으로는 더 이상 미래를 만들 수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공교육 커리큘럼이 전면 개편됐습니다. 암기식 교육에서 창의력과 문제 해결 중심으로요. 제 말에 고개를 끄덕이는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미국의 교육자들에게도 익숙한 개념이었겠죠. 하지만 그게 1997년에 시작됐다고 하니 놀라는 눈치였습니다. 두 번째는 2020년 코로나19가 왔을 때입니다. 전 세계 학교들이 문을 닫았지만 한국은 단 2주 만에 전국 모든 초중고의 온라인 학습 시스템을 구축했어요. EBS 온라인 클래스, 에듀넷 통합 플랫폼이 바로 그때 탄생했습니다. 로버트 박사가 눈을 크게 떴습니다. 단 2주 만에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죠. 네. 정부, 교육청, 교사들이 동시에 움직였고 이미 디지털 기반이 어느 정도 준비돼 있었으니까요. 팬데믹은 위기였지만 동시에 교육 디지털화를 완성시킨 결정적 계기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슬라이드를 열었습니다. 제목은 AI와 교육의 결합. 한국은 지금 GPT 기반 인공지능 선생님을 실제로 학교에 배치하고 있습니다. 학생 개개인의 학습 패턴을 분석해 맞춤형 학습 경로를 제공하고 그 결과는 교사와 실시간으로 공유되죠. 회의장 뒤쪽 미국 교육부의 맥킨리 과장이 손을 들었습니다. 그 정도면 학생 데이터를 아주 정밀하게 추적해야 할 텐데 반발은 없었나요? 저는 그 질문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있었죠. 당연히 논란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시스템의 투명성과 공정성이었습니다. 모든 학생이 같은 기회를 가질 수 있어야 했으니까요. 회의장은 고요했습니다. 어떤 교수는 턱을 괸 채 제 발표 슬라이드에서 눈을 떼지 못했고, 어떤 사람은 자기가 가져온 발표 자료를 조용히 덮고 있었습니다. 그때 느꼈습니다. 사람들이 단지 놀라고 있는 게 아니란 걸. 이건 미국 교육계 전체가 스스로를 되돌아보는 순간이었어요. 그리고 그런 변화의 한가운데 제가 서 있었던 겁니다. 그날 저녁 회의가 끝나고 저는 호텔 방에 들어오자마자 노트북을 펼쳤습니다. 몸은 피곤했지만 머리는 오히려 더 선명해졌어요. 그 회의장에서 느꼈던 시선들, 그리고 로버트 박사가 제게 건넸던 질문. 그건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었거든요. 충격이었고 동시에 약간의 자존심 상함이었죠. 이건 단지 발표 하나로 끝날 일이 아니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미국 교육계가 한국을 바라보는 시선이 그날부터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으니까요. 그날 밤 제 노트북 검색창엔 한국 교육 디지털 전환, 공교육 플랫폼, AI 기반 학습 분석 시스템 같은 단어들이 수없이 쳐졌습니다. 그 중엔 저조차도 처음 보는 자료들도 있었고 이미 알고 있었지만 이제야 실감나는 수치들도 있었어요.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건 교사 1인당 디지털 교육 예산이었습니다. 미국은 연간 평균 170달러. 반면 한국은 1200달러. 저는 잠시 멍해졌습니다. 7배? 어떻게 이런 차이가 나지? 심지어 한국은 미국보다 교육 예산 자체가 많은 나라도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이런 투자 우선순위가 가능하다는 건 그만큼 교육을 국가 생존의 문제로 본다는 얘기였겠죠. 다음은 전국 단일 학습 플랫폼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한국은 KCAR 시스템을 통해 모든 학교가 실시간으로 연동되어 있었고 학생의 학습 경로, 성향, 약점까지 분석되는 구조였어요. 반면 미국은 어떨까요? 지역마다 다르고 학교마다 다르고 심지어 같은 학교 안에서도 교사마다 사용하는 플랫폼이 다릅니다. 어떤 교사는 줌을 쓰고 어떤 교사는 구글 클래스룸, 어떤 교사는 아무 플랫폼도 안 쓰는 경우도 있어요. 로버트 박사가 말한 미국 교육의 자존심, 그건 사실 몇몇 대학의 명성에 기대고 있던 허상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갑자기 궁금해졌습니다. 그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그리고 그 순간 노트북 알림이 울렸습니다. 로버트 박사에게서 이메일이 도착한 거였죠. 짧은 문장이었지만 무게감이 컸습니다. 김태윤, 혹시 한국 교육 시스템에 대한 심층 자료를 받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우리도 한번 실험해보고 싶습니다. 이건 단순한 관심이 아니었습니다. 진지한 시작이었어요. 그리고 그 시작은 다음날 아침 제가 다시 회의장으로 들어가면서 조용히 현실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틀 뒤 로버트 박사는 제게 정식으로 제안을 했습니다. 김태윤, 당신이 발표한 그 시스템 미국에서도 시도해 볼 수 있을까요? 저는 잠시 말이 없었죠. 설마 미국이 이렇게 빠르게 움직일 줄은 몰랐거든요. 하지만 그의 눈빛은 진지했습니다. 우리는 곧 하버드 교육연구소와 매사추세츠주 교육청과 협의에 들어갔습니다. 한국의 시스템을 미국 공립학교 한 곳에 시범 도입하자는 제안이었죠. 대상은 보스턴 외곽의 브루클린 힐 중학교로 정해졌습니다. 중위권 학생들이 많은 지역이었고 교육 격차가 뚜렷한 곳이었어요. 그런데 예상대로 반발은 바로 시작됐습니다. 가장 먼저 들고 일어난 건 교사 노조였습니다. 기계가 교사를 대체하는 건가요? 학생들을 데이터로만 판단하겠다는 건가요? 회의실에선 날 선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한 교사는 단호하게 말했죠. 우리는 아이들을 직접 보며 가르칩니다. AI가 감정을 이해하나요? 표정은 읽을 수 있습니까? 저는 숨을 깊게 들이켰습니다. 교사를 대체하는 게 아닙니다. 도와주는 겁니다. AI가 평가와 분석을 맡고 교사는 더 많은 시간을 진짜 교육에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다음은 학부모들이었습니다. 설명회가 열렸고 수십 명의 부모들이 몰려왔어요. 한 어머니가 손을 들고 물었습니다. 우리가 실험 대상이 되는 건가요? 그 질문엔 쉽게 답할 수 없었습니다. 정말 조심스러운 순간이었죠. 저는 조용히 마이크를 들었습니다. 이건 실험이 아닙니다. 이미 한국에서는 수백만 명의 학생이 이 시스템을 사용 중입니다. 단지 미국에서는 처음일 뿐입니다. 회의가 끝나고도 의심은 가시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지역 언론에서는 이렇게 보도했죠. 하버드 교수의 오리엔탈 판타지, 한국 시스템에 미국 아이들을 내맡기다. 솔직히 말해 그 문장을 보고 저는 화가 났습니다. 그들의 불안은 이해했지만 이건 환상이 아니라 실증이었으니까요. 결국 브루클린 힐 중학교의 교장 샬럿 데이비스가 결단을 내렸습니다. 우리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학교입니다.
해봅시다. 실패해도 시도하지 않는 것보단 낫습니다. 그렇게 한국형 디지털 학습 시스템 카른이 도입됐습니다. 초기엔 매일같이 문제가 터졌습니다. 서버가 멈추고 태블릿이 먹통이 되고 교사들은 수업 전에 기술팀의 도움을 요청하기 바빴죠. 저희 연구팀은 아예 학교에 상주했습니다. 새벽같이 출근해 시스템 점검하고 방과 후엔 피드백 정리하고 어떤 날은 고개 숙이고 한숨 쉬던 교사들의 얼굴이 그 다음 날엔 조금씩 펴지기도 했습니다. 익숙해지기 시작했거든요. 학생들도 조금씩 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조용한 변화는 아주 강한 파동을 예고하고 있었죠. 두 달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브루클린 힐 중학교 교사들이 하나둘씩 말하기 시작했어요. 수업 준비 시간이 확실히 줄었어요. 학생들 반응이 달라졌습니다. 자기가 어디서 틀렸는지를 알게 되니까 스스로 고치려고 해요. 그건 확실히 변화였습니다. 처음엔 AI 시스템을 의심하던 사람들이 이젠 그걸 일상처럼 활용하고 있었거든요. 세 달째엔 중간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읽기 능력 향상률 43%, 수학 문제 해결 정확도 31%, 교사의 행정 업무 자동화율 54%. 숫자가 아니라 실제 학교가 바뀌고 있었죠. 특히 놀라웠던 건 하위권 학생들의 변화였습니다. 기존 시스템에서 늘 뒤처지던 아이들이 이제는 자기 페이스에 맞게 공부할 수 있었고 실시간 피드백을 통해 자신감을 되찾고 있었어요. 한 학생 제이슨이 제게 말했습니다. 예전엔 내가 어디서 막히는지도 몰랐어요. 근데 지금은 알아요. 그리고 뭘 해야 할지도 알겠어요. 그 말을 듣고 저는 잠시 멈춰섰습니다. 수많은 보고서와 데이터도 좋지만 이 한 문장이 제 마음을 가장 세게 울렸습니다. 6달이 지나고 최종 데이터가 발표됐습니다. 전체 성적 평균 27% 향상, 학습 격차 38% 감소, 학생 참여도 62% 증가, 교사 만족도는 23%에서 무려 89%로 상승했습니다. 교사들이 더 이상 감시자가 아니라 길잡이가 될 수 있었던 거죠. 단순한 채점, 반복된 피드백은 AI가 맡고 교사는 학생과 더 깊은 대화를 나눌 수 있게 됐습니다. 교장 샬럿 데이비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엔 저도 반신반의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말할 수 있어요. 이 시스템이 우리 학교를 바꿨다고요. 이 결과가 교육청에 전달되자 반응은 빨랐습니다. 매사추세츠주의 다른 학교들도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고 캘리포니아, 일리노이, 텍사스의 교육 관계자들이 직접 브루클린 힐 중학교를 방문하겠다고 연락해왔습니다. 로버트 박사는 제게 말했어요. 김태윤, 이건 단순한 시스템이 아니네요. 이건 교육에 대한 철학의 전환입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습니다. 한국은 기술을 만든 게 아닙니다. 정신과 시스템을 함께 세운 거죠. 얼마 뒤 한국에서 미국을 다시 방문한 교육 연구자들과 함께 브루클린 힐 중학교를 찾았습니다.
그 교실에서 저는 태블릿으로 문제를 풀고 있는 학생들과 그 옆에서 진심으로 아이를 바라보는 교사를 봤습니다. 그 장면을 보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선진국이라고 믿어왔던 시간들이 사실은 배움을 멈췄던 시간은 아니었을까? 이젠 미국이 배워야 할 차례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한 명의 한국 학생이 발표장에서 보여준 진심 하나에서 시작된 거였습니다. 한 명의 조용한 유학생이 전한 한국 교육 이야기. 그 작은 발표는 결국 미국의 교실을 바꾸고 수많은 아이들의 미래를 바꿔냈습니다. 빠르게 진화한 기술, 고도로 정비된 시스템, 하지만 그 모든 걸 가능하게 만든 건 단 하나. 우리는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는 한국의 마음이었죠. 혹시 여러분도 지금 멈춰선 것 같은 순간에 계신가요? 어쩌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 바로 이 한국이 누군가에게는 세상을 바꾸는 답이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속에 작은 울림이 되었길 바라며, 자, 오늘 사연 즐거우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지금까지 사연을 읽어드렸던 국봉숭아였습니다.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고맙습니다.